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 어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갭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보다 거래대금이 안 나온 걸 좀 위안 삼을 수 있을까요? 자, 어제는 거래대금이 얼마가 나왔냐면 이천억이라는 금액이 나오면서 주가를 상승을 시켜줬어요. 근데 오늘은 네, 팔백억이라는 금액이 나오면서 음봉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정도 움직임에 여러분들 흔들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카카오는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주가 상승하는 이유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단기적인 추세를 뭐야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부터 주가는 횡보성으로 주가는 바뀔 거고, 횡보가 진행된 이후에 뭐예요? 주가 제가 말했다시피 매집봉이 발생한 다음에 자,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상승시키고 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게 되면 매수를 할 때 보시면 개인들이, 음, 개인들이 아니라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고, 개인들이 오히려 최근에 파는 모습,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고 개인들이 파는 모습이기 때문에 실제 주가가 상승할 때 대형주에서 많이 나나, 많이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어떤 패턴? 개인들이 매도하기 시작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아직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누르셨다면 카카오가 잘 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 급등이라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개인들은 뭐 하고 있다? 매도하고 있다. 그러면 이 매도 물량은 누가 매집하고 있나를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힘을 합쳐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매집의 주체는 누가 된다? 보니까 어휴, 최근 한 달 사이에 누가 많이 샀어요? 바로 카카오는 외국인이 바닥에서 지금 매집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똑똑히 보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카카오는 작은 이슈 하나만 터져준다라고 하면 주가는 반등을 하겠죠. 근데 데이터 센터 이슈는 너무 작았어요. 네이버가 육만 장을 받는데 얘네는 이천사십 장 가지고 지피유 이천사십 장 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실질적으로 구축을 했다라는 뉴스가 작은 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카카오라는 이 큰 거대한 이십육조 기업을 내 주가를 상승시키기에는 살짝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카카오 종목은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주가가 반등을 할까요? 자, 여러분들은 카카오를 뭐 십 퍼센트 급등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십 퍼센트 급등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혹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등락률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좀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카카오는 백 퍼센트 이상의 등락률을 생각합니다. 네, 중장기적으로요. 언제? 이십육 년도에 말이죠. 이십육 년도에 못해도 얘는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카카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저랑 똑같은 시각으로 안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주가가 어디까지 간다 했죠? 십일만 원. 앞에 보시면 그냥 딱 찍어드릴게요. 전고 라인 있죠.
전고 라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고 라인 앞에 뭐가 있냐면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매물대 라인을 터치해주는 자리 십일만 원이라는 구간까지 주가가 반등을 할 건데, 자, 지금 자리에서부터 쭉 봤더니 몇 프로예요? 구십 퍼센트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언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제가 목표라는 건 백 퍼센트 이상 카카오는 상승을 할 거다. 즉 두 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관점에서 카카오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해설해 드리는 내용이 여러분들 뭐 단기 타점으로 들어가신 분들께 살짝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단기 타점이신 분들도 뭐가 좋아요? 결과적으로는 주가는 급등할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지켜보자고요. 어떤 식으로 급등을 할 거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재료는 데이터 센터도 있겠지만 이번에 데이터 센터가 터졌죠. 가장 큰 재료는 뭐냐면 카카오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지금 카카오는 스테이블 코인에 원화라고 쓸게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돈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카카오 코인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카카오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 개발도 진행을 합니다. 그 안에 데이터 센터까지 어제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재료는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주가는 상승을 할 거고요. 지금 바닥에서 주가는 뭐예요? 매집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주가 횡보해주면서 바닥에서 매집을 했는데, 자, 전고 라인을 찍어봤더니 얘가 매집, 한번 매집하던 그랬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계속해서 물량을 뭐하고 있어요? 외국인이라고 했습니다. 외국인이 뭐라고 했냐? 매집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럼 주가 반등하면 어디까지 간다? 전고, 전고가 아니라 이게 매물대가 있는데 이 매물대까지 왜 주가는 뭐 할 거다라고 하냐면 급등을 해줄 거예요. 그럼 급등해주고 눌러주겠죠. 또 횡보하겠죠. 어, 카카오가 원래 그러니까 횡보하겠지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오랜 기간 매집을 해줬다? 그럼 주가 반등하고 요거 가고 말까요? 아니요. 한 번 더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실질적으로 바닥에서 나왔던 이 파동의 이 패턴 있죠. 대칭만큼 주가는 뭐한다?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카카오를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카카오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또 익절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단기 타점과 스윙 타점 두 가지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 단기 타점으로 들어가시거나 스윙 타점으로 들어가신 분들 지금 매수가 가능하다? 오케이, 가능하고요. 두 번의 매수를 할 겁니다. 실제로 매수 일 차, 이 차 매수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차 매수 진행이 왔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가능한 타점에서 타-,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또는 주가 반등할 때 뭐예요? 십일만 원이라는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할 건데요. 아직 저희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하셨나요? 그렇다면 제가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그 다음에 카카오 관련된 소식지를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어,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를 구독해 주셨다고 지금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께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카카오 매수 타점 왔을 때 단기 매수 타점 오면 지금 조금 더 눌러야 되겠죠? 단기 매수 타점 왔을 때 네, 카카오 오만 팔천 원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단기적으로 주가 반등해서 칠만 사천 원 올라올 때 카카오 칠만 사천 원 전략 매도 이런 식으로 단이라고 보내드릴 겁니다. 또는 스라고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스윙 타점 보내드리지 않아요. 왜? 이미 우리는 매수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추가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 추가 매수는 한 번 더 하락할 때 매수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반등할 때도 스윙 관점에서 뭐예요? 십일만 원에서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죠. 저희는 십일만 원까지 들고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스윙은 그냥 천천히 천천히 매수해서 들고 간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가 있든 밥을 먹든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아니면 업무를 보시든 여러분들이 장에 집중하시 못하고 다른 종목 매매하시게 되더라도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띠링띠링 카카오 지금 매도 또는 카카오 지금 매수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 놨으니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 이렇게 신호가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눌림 타점기 어떻게 좋아하시나요? 자, 보시면 눌림 타점 검색기, 자, 보시면 주가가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죠. 여러분들 옛날에 많이 그거 해보셨을 거예요. 나도 이런 하락하는 자리에서 매수하고 싶다. 근데 하락하는 정확한 위치가 모르겠어요. 눌러줄 때 매수했고 반등할 때 칠 퍼센트, 눌러줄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칠 퍼센트, 또 눌러줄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사 퍼센트, 여기 십칠 퍼센트, 또 눌러줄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십 퍼센트, 눌러줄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육십삼 퍼센트, 눌러줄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또 팔 퍼센트. 아무튼 이렇게 계속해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신호 검색기가 뜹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평선 밑에 있는 눌림자리 매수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상관없어요. 하셔도 되는데 저는 종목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저는 카카오, 네이버, 삼성전자는 안 해요. 왜? 너무 종목이 조용해. 그리고 하락하는 자리에서 반등해봐야 오 퍼센트예요. 많이 먹어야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보다는 기왕이면 대형주, 예를 들면 이런 종목이 낫겠죠. 예를 들면 뭐 한화오션 한번 볼게요. 대형주니까 한화오션. 얘는 뭐예요? 눌러줄 때 뭐예요? 눌러주고 나서 몇 프로 가질게요? 신호가 나오고 나서 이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나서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나서 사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나서 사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나서 사십 퍼센트. 뭐야? 기본이 사십 퍼센트씩가, 그죠? 그 이렇게 등락률이 높은 종목으로 눌림 타점 매매를 한다면 여러분들 성공률이 훨씬 더 높겠죠. 그래서 저는 한화오션 이런 종목으로 하는데, 아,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제가 여러분들 이 눌림 타점 검색기 삼백만 원인데 지금 무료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어, 신호 검색기는요, 위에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께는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문자 통해서 이렇게 설정하는 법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신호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벤트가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요. 신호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신호 검색기는요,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등락률, 즉 수익률이 천차만별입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냐, 대형주 위주로 종가 매매를 해요. 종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자리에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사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도 뭐 칠십 퍼센트 나오고 얘도 이백 퍼센트 나오고 얘도 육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공육이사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네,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오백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네, 육 퍼센트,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삼 일 만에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삼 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일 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 즉 어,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냐, 십 퍼센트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네, 마음껏 한번 매매해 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네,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네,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카카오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 이 눌림 타점 딱 잡아놨네. 여기서 눌림, 제가 뭐랬죠? 여기 눌림 타점 잡아주신 분들 매수하셨으면 반등했죠. 매수했으면 좀 반등했겠죠? 일 차 매수하신 분들 눌릴 때 또 이 차 매수에서 또 진행을 하는 겁니다. 조금 내려서 어, 이 자리에서도 이 차 매수도 진행이 가능한 자리에서 눌림 타점이 오면 뭐라고요? 눌림 타점도 지금 제가 영상에서 남겨드린 자리 왔을 때 눌림 타점 보내드리고요. 반등할 때도 뭐예요? 단기 타점에서 전고 라인까지 갈 거기 때문에 전고 라인 돌, 어, 돌파하거나 터치할 때 우리는 익절 라인에서 어, 카카오 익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반등한다면 이십 퍼센트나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열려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금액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아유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우리 신호 검색기 네, 신청 안 하신 분들 좀 계신 것 같은데요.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네, 무료니까요. 이벤트 끝나기 전에 모두 보내셔가지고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 자, 한 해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이번 연도, 네, 작년보다 더 큰 수익 보셔가지고 큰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또 물론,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